용호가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은.
따가. 나눴어야지.
근데 어차피 대화하는 거 들어가도 되죠?
어, 상관없어.
어차피
그래야지 더 재밌지 않을까요?
뭐 약간 위험한 발언들 좀 자제하고 커트하고.
남아있는 거야.
마셔. 누가 마신지도 모르는 거야? 그러니까 마셔보는 거지.
<laughs> 이거 좀 잘라야겠다. <laughs> 벌써부터 그러시면 어떡해요.
큰 거부터 주고, 작은 거 주고.
아직 점심이 아니라서 애들이
줍는 걸 하나도 안 찍고 있어요.
줍는 걸 찍어야 되지 않을까?
하늘 되게 예쁘다.
야, 이 담배 피긴 참 풍경 좋아. 그린 캠퍼스가 아니라 이거 담배 꽁초 캠퍼스.
둘러보면서 이 실태를 <clears throat> 유튜브에 올려버려.
방금 피신 거다.
아, 씨, 냄새 개무서워.
막 봉지에 불 안 붙겠지?
너무 끄고 넣어.
아니, 다 꺼져 있는데 연기가 나.
저기.
어디서 피는 게 여기까지 냄새 난다고?
응.
근데 저기에서 피는 게 여기까지 냄새 나잖아? 그럼 저기 애들이 지금 밖에서 놀고 있는 냄새 날까 안 날까?
나지.
아!
뭔가 이상하지 않아? 벽이 이렇게 보라색이래요?
내가 끝에 내려가겠어. 맞나? 일방은 맞아야 돼. 사회 악이야. 사회 악이야.
과연?
30초 될까? 30초?
30초라도 나오면 다행이죠.
그 와중에 한 10초가 드립일.
맛이 다행이다.
결국엔 쓰잖아. 하긴 커피를 마시는 거랑 비슷한 건가?
그럼.
우리가 그런 거 없지?
이씨. 나는 네이버 클라우드.
<laughs>
왜 삼성 클라우드 안 만들어주냐고.
<laughs>
삼성 <laughs> 찍었어? 안 찍었지?
찍혀 있는데요?
편집 한번 해줘. 재미없게 그냥 우리 도는 거나 찍으라 그래. 아예 그냥 이거라 그래.